지금부터 반도 십 차 이십오 평 A타입을 소개합니다. 들어가 볼까요? 첫 번째 방은 기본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. 방 창문은 큰 전창으로 되어 있습니다. 신발장 수납 공간이 현관 입구부터 길게 설치. 욕조가 있는 공용 화장실입니다. 두 번째 방은 붙박이장 옵션이 없습니다. 소형 평형이어도 거실 구조가 넓게 잘 빠졌습니다. 알차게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. 팬트리 옆 책장 공간이 있습니다. 세 번째 방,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발코니 공간, 빨래 건조대와 비상대피 공간입니다. 드레스룸과 안방 화장실입니다. 샤워부스 공간이 분리되어 있습니다. 냉장고 자리 두 개이고 부엌 창문의 사이즈가 큽니다. 디귿자 모양의 주방 싱크대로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. 세탁실 공간과 실외기실입니다. 반도 십 차 전문 반도단지 내 부동산입니다. 매물 접수 환영합니다.